어, 근데 생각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.
어디로 나가야 돼? 일로 나가, 일로 나가.
노래할 때 좀 더 크게 해주실 수 있겠어요? 내일 성대결절 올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? 오케이. 자, 멤버들도 준비됐나요? 네. 자, 멤버들 이렇게 앞으로 나와보세요.
너무 좋다.
와, 여기 저기 뒤쪽에도 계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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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늘 저희 네, 아, 다 되었나요?
자, 다음 무대로 그럼 넘어가 볼까요?
네, 준비되었습니다.
오늘 이렇게 많이 축제 즐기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끝까지 재밌게 즐기다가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자, 다음 무대 바로 가볼까요? 네! 오케이. 레고.